안녕하세요. 서울 사는 30대 후반 법무사입니다. 아이 한 명 있는 돌싱이에요. 그래도 직업이 나쁘지 않아 그런지 혼자 아이 데리고 생활해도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이혼하게 된 계기는 시댁 때문이에요. 결혼하는데 시댁이 이렇게 중요한 줄 알았으면 소개팅하면서 남편 가족들도 줄줄이 달고 나오라고 할 걸 그랬어요. 저보다 나이 3살 많은 남자와 결혼했었고 그 사람 직업, 연봉, 학벌 전부 저와 비슷했네요. 성격도 다정다감하니 괜찮고 무엇보다 가정적인 성격의 사람이라 저 연애할 때도 요리 자주 해주고 세심하게 잘 챙겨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만난 지 6개월 만에 결혼 약속 잡고 첫 만남 1년 2개월 만에 식 올렸네요. 시댁은 그냥 평범했어요. 시아버지가 교도관 하셨던 분이고 퇴직하고 나서 연금만 거의 250만 원 정도 받으신다고 들었고요. 집은 지방의 30평대 아파트 자가로 살고 계세요. 시어머니는 평생 전업주부 하셨고 남편 밑에 여동생이 있는 가정이었습니다. 신우는 직업이 간호사였고요. 3교대로 힘들게 일하는 듯 보였습니다. 저희 집은 친정아빠가 아주 오랫동안 한자리에서 사업을 하셨고 존경스럽게도 잘 일구어내셨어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유복하게 컸습니다. 위로 오빠 둘 있고 저 혼자 여자인데다 막내라 예쁨 많이 받고 컸어요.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해 법무사로 일하고 있었고요. 그렇게 배경으로만 보면 저희 집이나 전 남편 집이나 크게 문제될 바 없어 보였죠. 결혼 준비는 거의 반반 해갔으니 트러블 날 만한 일도 없었고요. 결혼하고 나서 정말이지 행복한 꽃길만 걷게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댁이라는 의미가 쉽게 보면 안 될 거였더라고요. 그냥 사랑하는 남편의 가족이니 저도 잘 해드리면 되는 거라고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식 올리고 나니 시댁 때문에 속상할 일이 생기더라고요. 결혼 전에는 아무 말씀 없으셨던 시어머니가 저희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무릎 꿇고 둘이 앉아보라 하더군요. 어안이 벙벙한 채로 얼떨결에 무릎 꿇고 앉아있으니 어머님이 신혼여행은 기분 좋게 다녀오라고 내가 일부러 혼내지 않고 꾹 참고 있었다. 세아가, 너 결혼식장에서 어떻게 그런 무례를 저지를 수가 있니?
라며 화를 내시더군요. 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뭐 잘못한 거 있나요? 양가 인사드릴 때 너 친정엄마 껴안고 왜 그렇게 울었어? 누가 보면 팔려가는 줄 알겠다. 너 때문에 내가 하객들한테 얼마나 민망했는지 알아? 네? 아니, 그냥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죄송한 마음에 그냥 눈물이 났던 걸 어떡해요. 그래도 꾹 참아야지. 보기 안 좋더라. 그리고 또 하나. 너 네 신우 결혼할 사람 데리고 온 거 봤지? 그런데 신부 대기실에서 왜 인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해? 내 사위 될 사람 무려 의사야. 어떻게 그렇게 대접을 할 수가 있냐고. 저 깍듯하게 인사 잘해드렸는데요. 그리고 그날 정신이 너무 없었어요. 저 신부였잖아요, 어머님. 앉아서 인사하면 안 되지. 아무리 드레스를 입었더라도 일어나서 인사를 해야지. 어머님, 다 세팅해 놓은 거라 일어나면 안 됐었어요. 아시잖아요. 그렇게 시어머니는 얼굴이 새빨개지도록 화를 내며 본인 사위 될 사람이 의사인데 제가 신부 대기실에 앉아서 인사를 했다며 너무 무례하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결혼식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부 대기실에서 신부는 드레스 때문에 앉아서 하객들 맞아요. 그 옆에 하객들 순서대로 앉아서 사진 찍고요. 신부가 일어나서 인사하는 경우는 정말 나이 많으신 친척분들 정도일 뿐이지 신우 예비 남편한테 제가 일어나서 인사해야 하는 건 줄은 정말 몰랐네요. 그리고 의사면 뭐 어떻다고요. 어이없더라고요. 그리고 친정엄마 붙잡고 오열을 한 게 너무 창피했네 어쩌네 하면서 손 부채질을 하며 얼굴을 식히는 시어머니를 보니 정말 정신이 아득해질 정도로 황당하더라고요. 그 옆에서 남편도 제 편 든답시고 새 신부 너무 잡는 거 아니냐며 한 소리 하긴 했는데 그것도 장난식으로 말한 거라 더 열받더라고요. 그렇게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시댁에서 호되게 혼났고 당연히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랑 무지하게 싸웠습니다. 그런데 상황 파악 못하는 남편이 저더러 이해하라 하더군요. 원래 시댁이라는 게 그렇지 않아? 자기도 이해해야지. 너무 심한 부분은 내가 중재를 할게. 뭐라고? 원래 시댁이라는 게 그렇다고? 오빠 같으면 이해하겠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우리 엄마 입장에서는 화가 날 수도 있는 부분이지.
너무 어이가 없어서 거의 3일 싸웠던 것 같네요. 저는 결국 못 참고 이혼하자고 했죠. 결혼한 지 3주도 안 되어 이혼한다 하니 양가에서 난리였습니다. 이유 들은 친정에서 극대노하며 사위 불러들여 호되게 혼냈고 남편도 정신 차리고 저에게 사과했어요. 시댁도 제가 이혼까지는 이야기할 줄 몰랐었는지 엄청 놀라셨나 봐요. 사과하시더라고요. 앞으로 조심하겠다 약속하셨고 남편도 반성 나름 많이 했습니다. 결혼 초기 그런 일이 있어서 시댁도 한동안 저에게 말 조심하긴 했는데 한 번 나빠진 사이는 다시 좋아지기 어렵더라고요. 차라리 그게 나았습니다. 만만한 며느리 될 바에 불편한 며느리가 훨씬 나은 포지션이니까요. 그리고 아들 귀한 시댁에서 제가 아들을 낳자 시어머니가 되게 잘해주시더라고요. 결혼 초에 이혼할 뻔한 사건 있은 뒤로는 시댁은 잘 안 갔는데 애 낳으니 가게 되더라고요. 뭘 바라고 간다는 게 아니라 아이 입장에서 어쨌든 사랑 주는 조부모님이니까 웃는 제 아들 얼굴 보고 싶어서라도 그냥 시댁 왕래하게 되었어요. 처음엔 제 눈치 본다고 설거지도 안 시키고 그러시더니 슬슬 본색 드러나시더군요. 이거 해와라, 저거 갖고 와라 작은 심부름으로 시작해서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시댁에 앉아있는 걸 눈치 주시더군요. 그리고 시누이가 결혼하면서부터 시댁의 황당한 갑질이 2차로 시작되었습니다. 시누는 의사인 남자친구와 결혼을 했고 제 결혼식에 데리고 왔었어요. 그때 제가 일어나서 인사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신행 다녀와서 시모에게 호되게 혼났었죠. 그런 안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시누 남편을 보는 게 딱히 기분은 좋지 않았지만 뭐 어쩌겠어요. 마주치면 그냥 애써 웃으며 아무 일 없는 듯이 지냈죠. 시댁은 의사 사위 드렸다는 자부심 때문인지 동네방네 쩌렁쩌렁 자랑하셨어요. 저도 법무사라 나름 직업 좋은데 의사 사위한테는 비할 바가 못 되는 거였나 봐요. 시아버지가 그러시더군요. 우리 집안이 복이 있긴 한가 봐. 법무사에 의사에 황금 같은 며느리 사위들이 줄줄이 들어오네. 그러자 시어머니가 의사나 황금 같은 직업이지. 법무사야 뭐 자격증 따면 되는 거 가지고. 라며 작은 소리로 비꼬시는 걸 들었습니다. 정말 황당하더라고요. 제가 제 남편보다 연봉 더 높은 상태에서 결혼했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제가 결혼 초반에 이혼 얘기했었던 것 때문에 앙금이 남아있어 저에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 때문인지 시시때때로 저를 후려쳤어요.
그리고 제가 아이 낳고 나서 사무실을 관뒀어요. 사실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직업이고 제가 아이 적어도 5살 때까지는 제 손으로 키우며 이런저런 체험도 많이 시킨 뒤 유치원에 보낼 생각이라 퇴사를 결정했었답니다. 시어머니가 그거 알고 노발대발 하시더군요. 그 좋은 직장을 왜 간둬? 그러면 니네 이제 외벌이야? 너 다시 일할 수는 있는 거야? 네, 라이센스가 있는데 무슨 걱정이에요. 다 키워놓은 다음 얼마든지 다시 일할 수 있어요. 요즘 같은 불경기에 둘이 같이 벌어야지. 뭐 얼마나 애를 잘 키우겠다고 직장까지 관둬? 우리 손주 귀하긴 하다만 그래도 네 남편이랑 일은 쭉 같이 해야지. 너 법무사라 내가 결혼 허락한 건데. 네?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법무사라 허락한 거라뇨. 그리고 저희 가정일은 저희가 알아서 해요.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네 직업이 좋은 건 사실이었잖니. 그래, 네 마음대로 해라. 어머님은 제가 쉰다는 것이 너무 배알 꼴리셨나 봐요. 퇴사하자마자 아침마다 전화하시며 아침 식사는 차렸니? 일하러 가는 사람 밥 든든히 먹이거라. 그리고 사회생활 하는 남자는 옷이 이미지의 반이야. 먼지 한 톨 안 묻게 정장 잘 관리하고 빳빳이 다리거라. 라며 내조 잔소리를 하시더군요. 알아서 하겠다고 해도 이제는 제가 우스운지 하루에 두어 번씩 전화를 막 하시더군요. 게다가 제가 집에 있으니 언제든 와도 좋다고 생각하신 건지 연락도 없이 막 찾아오셨어요. 신호집이 저희 집이랑 차로 30분 거리거든요. 어머님이 신우를 자주 보러 가셨는데 제가 아이 낳고 회사 관둔 뒤로는 저까지 항상 세트로 묶어서 보려고 하셨어요. 저도 아이와 스케줄이 있고 나름 할 것도 있는데 제 일상은 완전히 무시하시고 그렇게 말없이 오고 아무 때나 저를 부르셨어요. 제가 거절하면 일도 없으면서 무슨 그렇게 자존심을 부리니? 네가 아직도 그렇게 우리 집안 사람들한테 설렁설렁하게 구니? 여태 어색한 거다. 라며 제 탓하시더군요. 그래서 남편과의 다툼도 참 많았었네요. 애가 있으니 이혼하기 어렵다고 생각해서인지 남편도 전처럼 필사적으로 저와 시댁과의 관계를 중재하려 하지 않았고 그냥 대충 미안하다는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하더군요. 그리고 또 하나, 어머님은 사위 눈치를 무지하게 보셨어요. 그래서 저희 결혼할 때는 5천만 원 내주셨는데 신우 결혼할 때는 의사 사위 본다는 부담 때문인지 빚까지 내어 1억 해주시더군요. 그리고 저희한테도 돈 내놓으라 난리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사 가려고 모아둔 돈 있었는데 저한테 허락도 안 받고 거기서 3천 빼서 남편이 신우 주더군요. 사실 그 부분 때문에도 엄청나게 싸웠습니다. 남편은 어쩔 수 없다는 입장만 고수하며 또 저더러 미안하다, 이해하라는 말만 반복. 그리고 신우가 3교대로 일하니 집안이 엉망이라 신우 쪽 시댁이 잔소리를 했었나 봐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신우네 집에 주 3일 가사 도우미도 붙여주더군요. 처음에는 저희 남편더러 그 돈을 지원해주라 하시길래 제가 노발대발하며 반대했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걸로도 안심이 안 되었는지 어머님이 직접 신우 집에 자주 왕래하시며 집안 관리를 하기 시작하시더군요. 아무튼 사위 눈치 엄청 보던 시어머니였습니다. 한 번은 시어머니가 감기 걸려 많이 아프셨는데 저한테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저더러 신우집 가서 집안일 좀 해주고 오면 안 되겠냐고 부탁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기절초풍하면서 그런 일을 올케가 왜 하냐고 화를 냈더니 가족끼린데 좀 도울 수 있는 거 아니냐며 또 저더러 너무 매정하다, 정이 없다, 바가지 한 소리 하고 끊으시더군요. 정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 차라리 일을 할까 생각이 들더군요. 그러다가 진짜 제대로 어이없는 사건이 하나 있었죠. 그 일을 계기로 이혼하게 된 것도 맞아요. 저희 친정에서 제 차를 바꿔주셨어요. 제가 구형 스포티지 끌고 다녔었는데 언젠가부터 고장이 잦더라고요. 그거 안타깝게 생각하신 친정 부모님께서 애도 태어났겠다. 제가 체험 명목으로 여기저기 자주 데리고 다니니 안전한 차가 제일 중요하다 말씀하시며 차를 한 대 선물해 주셨어요. 제네시스 SUV였고 안 그래도 제가 마음에 들어서 견적도 받아보고 그랬던 차였죠. 친정에 진심으로 감사했어요. 그렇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그걸 시댁에서 알게 되셨는데 어머님이 그러시더군요. 전업주부가 뭔 그렇게 좋은 차가 필요하니? 우리 사위도 검소하게 국산차 끌고 다니던데. 어머님, 자꾸 애 고모부랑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또 시작이네. 알았다. 내 아무 말 안 하마. 어머님이 입을 삐쭉 내밀며 비아냥거리시더군요. 그러더니 신우 이야기를 꺼내시는 겁니다. 우리 딸도 차가 있어야 할 텐데 서울은 차 끌고 출퇴근하는 게 더 고생이라면서 곧 죽어도 지하철 타고 다니더라고. 3교대 하는 애라 몸도 고될 텐데. 운전면허도 있겠다. 이제 편하게 자차 끌고 다니지. 우리 딸은 너무 검소해서 탈이야.
저 들으라는 듯 시누 이야기를 그렇게 과장하며 얘기하는데 저는 솔직히 우스웠어요. 시누가 검소하긴 뭘 검소해요. 의사 남친 만난다고 카드빚까지 내어 명품 칠갑하던 사람입니다. 그 카드빚 감당 안 되어서 제 남편한테 몰래 SOS 친 게 몇 번이었고요. 비밀 지켜달라고 해서 제가 입 꾹 다물고 있었는데 그건 모르고 자기 딸이 검소해서 지하철을 타네 어쩌고 저쩌고 하니 웃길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아무리 생각해도 제 차가 저한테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맨날 저한테 전화 걸어서는 오늘도 나와 있어? 애 데리고 어딜 그렇게 자주 가? 그냥 너 놀고 싶은 걸 애 핑계대고 다니는 거 아니니? 전업주 보면 그냥 마트나 다닐 것이지. 난 통 이해가 안 간다. 라고 비꼬시더군요. 그런 말을 계속 꺼내시더니 마침내 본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시댁에 식사하러 갈 일이 있었어요. 전 가기 싫었는데 시부모님 결혼 기념일이라 식당 예약을 하셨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갔죠. 남편이랑 따로 가야 했기에 제가 차 끌고 아이랑 갔고 도착해 차를 주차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께서 이미 나와 저를 보고 계셨어요. 제 차를 마음에 안 든다는 눈빛으로 이리저리 살펴보시더니 이러시더군요. 너는 키가 작은데 이 차는 너무 크지 않니? 이런 건 우리 딸처럼 키 170 정도 되는 여자가 끌어야 딱 맞을 텐데. 키가 작으니 차라도 커야죠. 제가 심드렁하게 한마디 하자 그냥 입 다물고 들어가시더군요. 그런데 그 식사 자리에서 어머님이 그러시대요. 요즘 전업주부들은 참 편해. 차도 좋은 거 끌고 다니면서 장도 보고. 그럴 필요 있어? 돌돌이 장바구니 하나 들고 다니면 되는 것을. 그러자 의사인 애 고모부가 나름 젠틀하게 전업주부도 할 일이 많죠. 아이 데리고 병원도 자주 다녀야 되고요. 얘기 듣기로는 체험이랑 교육도 잘 시켜주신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더 좋은 차 타셔야죠. 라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박수를 치며 그 말이 맞다고 푼수같이 맞장구 치는 겁니다. 그런데 시누가 자기도 이제 운전해서 다닐까 고민이라고 하더군요. 그 말에 시누 남편이 자기 차 끌고 다니라 했더니 시어머니가 화들짝 놀라며 사위는 어쩌고, 사위가 차를 끌어야지. 에휴, 우리가 돈이 좀 더 있으면 차를 하나 좋은 거 뽑아주려만.
라며 호들갑 떨더군요. 그러더니 저를 못마땅하게 연신 바라보는 겁니다. 애 꼬투리 잡아 짜증도 내시고 식사 시간 내내 무례하게 구시길래 그날 집에 오면서 남편이랑 또 한판 했네요. 그런데 그 다음 주인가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시더군요. 저에게 할 말이 있으니 좀 만나자 하시더군요. 그냥 전화로 하라고 하니 어렵게 말을 꺼내는 거라며 운을 떼시더라고요. 너 경차 타는 건 어떻니? 네가 키도 작으니 차라리 그게 낫겠어. 네? 경차요? 제 아이랑 경차 타고 다니라고요? 위험해서 싫은데요. 저희 고속도로 자주 나가잖아요. 그건 그렇다만 네가 운전 잘하면 되는 거고 우리가 경차를 한 대 해줄게. 어때? 네? 아니요. 저 친정에서 받은 제네시스 있는 거 잘 아시잖아요. 그거 두고 무슨 경차를 새로 뽑아주신다 그래요? 그게 아니라 차를 좀 바꿔주었으면 싶은데. 무슨 말씀이세요? 차를 바꾸다뇨. 그 제네시스를 네 신우한테 좀 주는 게 어때? 손윗 사람이 양보한다고 생각하고. 네? 제 친정에서 주신 차를요? 어머님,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러자 어머님은 일장 연설을 하며 저에게는 그 차가 어울리지 않는다. 가뜩이나 의사랑 결혼해서 우리 딸 많이 기죽을 텐데 차라도 하나 해줘야 성이 풀린다 어쩐다 하며 본인 체면을 좀 살려달라 애원하시더군요. 제가 싫다고 단칼에 거절하니 어머님이 화를 막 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시댁에 당장 오라는 겁니다. 그것도 제 남편이랑요. 두 부부가 혼날 일이 있으니 무릎 꿇고 와서 앉으라 하대요. 안 가겠다고 했더니 남편이 애걸복걸하며 제발 한 번만 가자고 빌더라고요. 지 본가에 쩔쩔매는 마마보이 남편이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갔더니 어머님이 무릎 꿇으라 호통을 치시더군요. 저는 꿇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도 당황하시다가 이윽고 화를 내시며 제가 인정머리 없이 구는 게 너무 분하다 하셨어요. 그리고 신우한테 어떻게 그렇게 박하게 구냐면서 잔소리를 하시는 겁니다. 모름지기 시집을 왔으면 네 남편 여동생까지도 품어야지. 너 혼자 좋은 차 홀랑 타고 다니는 게 가당키나 해? 너는 전업주부고 네 신우는 3교대 일하는 바쁜 사람이잖니. 그리고 애 고모부가 의사잖아.
어머님, 애 고모부가 의사인 게 저랑 뭔 상관이라고요. 그리고 저 혼자 좋은 차 홀랑 탄다고요? 제 친정이 저 타라고 주신 차를 그럼 가만히 주차만 해둬요? 그게 아니라 양보할 땐 양보를 해야 하는 거야. 그렇게 어머님은 소리를 지르며 흥분하셨는데 그때 마침 식사하러 들어온 신혼의 부부와 마주쳤습니다. 어머님은 사위 앞에서 당황하셨는지 이내 채통을 지키시곤 갑자기 저한테 조근조근 말씀하시더군요. 그래, 아직 마음이 정리가 안 되었을 텐데 그래도 큰 결심 해주어 고맙구나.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자 어머님이 필사적으로 저에게 윙크를 하듯이 어필을 하며 차를 신우 준다고? 내가 너무 고맙네 정말. 경차 좋은 걸로 하나 해줄게. 은영아, 고맙다고 인사해라. 너한테 네 올케 언니가 차를 준단다. 차키는 차 안에 있대나 봐. 한번 끌어보거라. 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소리를 지르려니 어머님이 사위 눈치를 보며 필사적으로 저를 방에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러고는 네가 양보해라. 알았지? 내가 이 정도까지 했는데 너 니의 고모부 앞에서 시어머니 망신시키는 건 아니겠지? 라며 막무가내 차를 신어주라고 조용히 윽박 지르더군요. 저는 더 이상 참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미치셨냐고 소리를 질렀죠. 그리고 나가서 신우한테 그 차에 손도 대지 말아요. 아셨어요? 그 차 우리 엄마 아빠가 해주신 내 차고 아가씨 안 줘요. 필요하면 어머님한테 사달라고 하세요. 라고 했더니 신우도 덩달아 화를 내며 자긴 그 차 달라고 한 적 없다고 얼굴 빨개지며 소리 지르더라고요. 그 바람에 어머님은 창피해 미치겠다는 듯 얼굴을 감싸며 뒤로 넘어가시더군요. 솔직히 너무 상식적이지 않은 상황이라 이 정도면 남편이 제 편 들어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너무하다고 하더군요. 그 말에 하늘이 무너지는 듯 했고 더 이상 이런 정신 나간 집안에서 가족놀이 할 필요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혼하겠다고 선언했죠. 어머님 한 번 더 뒤집어 지시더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애 데리고 바로 집에 와 짐 싸들고 친정 갔습니다. 울면서 자초지종 이야기하니 아버지가 그런 상놈의 집안이랑 더 엮일 필요 없다며 이혼하라 하시더군요. 다 책임질 테니 그냥 나오라고요.
그렇게 아빠가 바로 이혼 소송 준비해 주셨네요. 남편이랑 시댁은 이혼 안 하겠다 뻗팅겼고요. 미안하다 울고불고 빌기도 하고 다짜고짜 화도 내더군요. 저희 쪽에서 이런저런 자료 만들어 결국 승소했고 위자료 1,200만 원 받아 이혼했어요. 아이도 제가 데리고 왔고요. 시어머니 울고불고 난리치며 비시더군요. 어떻게 그런 일로 이혼을 하니? 네가 한 번만 봐줘라. 그래, 니들만 잘 살면 됐다. 우리 집은 더 이상 안 와도 돼. 그러니까 이혼하지 마라. 나 우리 손주 못 봐서 어떻게 사니? 이런 일로 이혼 안 하면 무슨 일로 이혼을 해요? 그리고 시댁 때문에 이혼하는 것도 크지만 어머님 아들 때문에도 이혼하는 거예요. 처댁에서 받은 차까지 뺏기는 마당에 와이프는 지키며 살 수 있겠어요? 어차피 시간 문제지 진작에 이혼당할 사람이었어요, 그 인간은. 라고 하니 어머님이 바들바들 떨면서도 아무 말 못하더군요. 그렇게 아이 유치원 들어가고 나서 결국 이혼했네요. 아이는 이혼해도 제가 정석케어 자라며 마음 외롭지 않은 어린이로 잘 키워나가고 있고 저도 복직했어요. 좋은 조건에 좋은 사무실 입사해서 아이 하나 정도 여유롭게 키울 수 있을 정도의 연봉 받으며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얘기 듣기로는 전 남편은 회사에 이혼 이야기 쫙 퍼져서 개망신당해 얼굴 제대로 못 들고 다니고 인간관계도 다 파탄 났다고 하더군요. 전 시모는 화병 나서 매일 병원 투어 한다더라고요. 신혼에도 무슨 가정 문제가 생겼어인지 이혼 이야기 오고 간다고 들었고요. 그러게 심보 좀 곱게 쓰지 그랬나 싶어요. 만만한 게 며느리라고. 본인도 며느리인데다 딸도 며느리인데 그건 생각 못하고 어찌 그리 경솔하게 행동하셨나 몰라요. 생각을 좀 깊게 하고 사셨으면 좋았을 텐데요.